좌우로 편 치우치지 않는 거야. 음. 모든 그, 이 안에 건물은 뭐 덕수궁에서 아주 중심 건물이죠. 정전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큰 의식이나 행사, 뭐 이 왕의 즉위라든가 또 혼례라든가 또 외국 사신들 접견한다든가 뭐 이런 거 이제 신, 신하들이 뭐 이 정을 토하거나 이 뭐죠 이 하례를 올린다든가 하는 큰 행사가 열리는 곳이에요. 그런데 경복궁의 정전이 근정전이죠. 그죠? 창덕궁의 정전이 예, 인정전이고, 근데 그 정전의 건물을 보면은 다 외부에서 보면 이 층 건물이에요. 이 층 건물, 그죠? 어, 근데 황제가 있는 황궁의 건물이 일 층일 수는 없잖아. 그죠? 어, 아까 얘기했지만 처음에 와서 이제 오 년 후에 짓는데 이게 전체가 불이 났어요. 원인물은. 처음에는 그 이렇게 이 층 건물이었어요. 이 층 건물.
음, 여기, 여기.
어, 이 층 건물이었어요. 어, 이 층 건물이었어요. 이게 이제 이쪽으로 아관 파천하고 오 년 후에 지었는데 오 년으로 나누면 언제냐면 천구백이 년이에요. 그래 우리 그 청계천 가서 여러분들 한번 보지 않았나? 그 저 광화문 사거리에 있는 큰 비. 네. 예? 예, 그 뭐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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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광화문 사거리.
네.
다 알죠, 그죠? 우리 청계천 갈 때 봤잖아. 이게 이 기념비전, 칭경 기념비전, 그죠? 어. 뭘 칭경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그 비석에 뺑 둘러 스물두 자 글자가 써 있는데 대한제국 대황제 보령망육순 어극 사십 년 칭경기념비 스물두 자, 그죠?
고정, 고종을 갖다가 칭송하는 거네.
그렇지. 고종이 왕이 된 지 사십 년 된 거예요.
사십 년.
대한제국 돼서 황제가 된 거예요. 또 보령 망육순, 망육순이 몇 살이에요?
육십.
망육순이라는데 망은 쳐다보는 거잖아. 육십을 쳐다보는 건데 어떻게 육십이야? 몇이야? 오십하나지. 망칠은 몇이야? 육십하나. 망팔은? 팔십하나. 망구는? 망구가 팔십하나. 할망구는? 팔십하나부터 할망구요. 어, 팔십하나부터 할망구요. 망육순이가 오십. 왜 오십이냐면 그 조선시대 왕들의 평균 수명이 마흔일곱 살이에요.
어.
그러니까 육십 넘은 사람은 뭐 태조 이성계하고 영조밖에 없어.
근데 원래 그 이 장관을 하거나 장, 아니, 장관했던 사람으로 칠십 세가 넘으면 나라에서 큰 동호회를 만들어 가지고 지원을 많이 해줘요. 그걸 이제 기로소라고 그러는데, 거기가 기로소라고 그러는데, 이제 원래 기는 육십이고 이제 로는 칠십인데 노인하면 칠십부터거든. 근데 기로소인데 거기다가 이제 모아줘서 이제 지원을 많이 해준다고. 근데 이제 왕도 거기 들어가고 싶은 거야. 그리고 왕이 들어오면은 거기에 대한 대우는 훨씬 더 높아지잖아, 그죠? 근데 왕은 그렇게 살만한 사람이 없는 거야.
뭐래 뭐.
그렇게 일찍 들어가야지 왕은. 그렇잖아, 그죠? 근데 숙종이 쉰아홉 살에 들어가고 영조가 쉰한 살에 기로소에 들어갔어. 이게 고종도 쉰한 살에 기로소 들어갔다고. 그 기념한 거야. 오래 살았던 기념한 거지. 예. 그걸 기념하면서 그 기념을 뭘로 할 거냐? 우선 잔치도 많이 열어야 되고, 또 외국 사절 여기 있는 외국 사람들 다 불러서 기념식도 크게 한번 해야 되겠고, 그렇단 말이야. 근데 잔치는 했는데 그때 콜레라가 막 유행을 했어. 그 기념식은 못했어. 근데 그거는 다 눈에 안 보이잖아. 그 눈에 보이는 게 있잖아. 기념할 만한 거. 그 건물을 지어야 되겠단 말이야. 그래서 이 건물 지은 거지. 맞아. 그렇죠. 이거 짓고 여기 종로 이가 가면은 탑골공원 있죠?
응.
탑골공원 유명한 팔각정. 삼 일 독립만세 어, 선언 낭독한데 어, 팔각정도 짓고, 저기 그 환구단에 가면은 석고도 짓고, 어? 뭐 또 최수의 극장 협률사도 짓고 많이 지었어요. 이 건물을 그때 지은 겁니다. 근데 지었는데 이 년 있다가 뭐 불이 나서 싹 다 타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저걸 돈이 없으니까 저 반층짜리를 짓고 마는 거예요. 예?
돈이 없어가지고.
사진 찍으실 거면 들어오세요. 자, 기념사진 찍으세요. 네, 사진 찍으실 거면 들어오세요. 자, 기념사진 찍으세요.